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죽알성교회 유형욱 목사입니다. 한 주간 잘 지내셨어요? 어, 오늘은 그 하나님 도대체 언제까지 참아야 하나요? 라는 제목을 가지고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도서 삼 장 십일 절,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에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성도로 살면서 우리는 남들과 다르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 베풀어 주신 너무 큰 그 구원의 은혜 때문에 늘 감사하고 또 날마다 기쁘게 살아야 합니다. 이게 성도의 삶이죠. 그죠? 여러분, 날마다 감사하고 기쁘게 살고 계시죠? 네, 그렇게 살면 좋은데 사실은 우리가 실제로 살다 보면 우리 삶의 많은 문제들, 특별히 굉장히 큰 문제들 때문에 굉장히 힘들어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때로는 그 삶의 어떤 알 수 없는 그 근원을 알 수 없는 그 고난 때문에 많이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뭐 그게 어떤 일순간이면 되는데 우리의 문제는 사실 그렇게 쉽게 끝나지가 않죠. 우리가 가장 힘들 때는 정말로 내 삶 가운데 이, 있는 이 고난이 끝이 안 보이는 거예요. 언제 끝날 것 같지 않은 이 긴 터널 속에 있을 때 우리는 가장 힘들어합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하나님한테 이런 질문을 해요. 하나님, 언제까지 제가 이 고통의 시간을 견뎌야 하나요? 제가 언제까지 이 시간을 참아야 하나요? 언제 제가 이, 이 어려움이 끝날까요? 이런 안타까운 그런 질문을 갖고 계속 기도하시는 성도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이 순간에 하나님 앞에 어떤 그런 질문을 가지고 계세요? 네. 다 가지고 계시죠? 여러분들 마음속에 꼭 이것만큼은 하나님한테 꼭 좀 질문해서 좀 답을 얻고 싶어 하는 질문이 다 있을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께 항상 가지고 있는 이 질문, 여러분 이 질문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질문을 해봐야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인고 하니, 우리가 늘 하나님께 대한 가지고 있는 이 질문은 정말 어떤 근거를 가지고 내가 왜 이런 질문을 가지고 있을까 하는 것을 우리가 질문해 봐야 된다, 그 말씀입니다. 이걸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하면, 여러분 우리는 이 질문의 내용을 가만히 가만히 들여다보고 내가 하나님 앞에 가지고 있는 질문을 좀만 더 자신, 자세히 들여다보면 결국은 이 문제로 귀결이 됩니다. 뭐냐면 내가 가고 싶은, 내가 원하는, 내가 바라는 삶의 방향이 있는데 자꾸 내 삶의 방향이 반대로 가고 있는 거예요.
전혀 내가 원치 않고 내가 원치 않는 그 반대 방향으로 자꾸 내 삶이 가니까 하나님, 왜 저는 일로 가고 싶은데 저를 일로 가지고 데리고 가세요? 제가 언제 절로 갈 수 있나요? 하는 질문이 거의 대부분입니다. 여러분, 그럼 한번 질문을 한번 스스로 해보세요. 지금 여러분들이 가고 싶은, 여러분들이 바라는 그 상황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의 인생의 문제는 다 해결이 되나요? 하나님 정말 이것만 해결해 주세요 하는데 그것이 해결이 되면 여러분들의 인생은 완전히 완전히 행복 가운데로 들어가나요? 어, 좀 그렇죠? 네. 그 문제가 해결된다 한들 사실은 또 다른 문제가 우리 삶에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문제는요, 어, 단순히 우리에 해당되는 문제가 아니고 모든 각 시대, 모든 역사 속의 모든 그 하나님의 백성들이 똑같이 이 질문을 가지고 있었어요. 사실은 오늘 본문의 그 저자인 그 전도서의 기자, 즉 솔로몬도 이 질문을 가지고 있었어요. 이, 이 질문에 대한 답을 그가 얻어서 오늘 전도서에 썼습니다. 한번 그 답을 볼까요? 전도서 이 장 이 절에서 삼 절 말씀입니다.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해 아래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사람에게 무엇이 유익한가? 여러분 알다시피 전도서의 저자는 여러분들 그 다윗의 아들 솔로몬 있죠? 솔로몬이 이 전도서를 썼습니다. 여러분, 모든 사람들이 가고 싶은 길이 있죠. 예, 너무 모든 사람이 갖고 싶은 가는 길이 있어요. 돈, 명예, 그렇죠? 영광. 네. 그걸 우리 시대로 바꾸면 뭐 어려서는 좀 더 좋은 대학교 가고 싶고, 좀 더 좋은 직장 가고 싶고, 돈 많이 벌고 싶고, 성공하고 싶고, 남들 앞에 훨씬 더 자랑할 것이 많은 삶을 살고 싶어 하는 것이 우리 모두가 가고 싶은 거죠. 그거와 격이 달라요. 이 솔로몬은. 아마 인류 역사상 솔로몬 같이 모든 사람들이 가고 싶은 것을 다 가진 사람은 아마 없을 거예요. 하나님이 특별히 솔로몬에게 그것을 허락한 것 같아요. 근데 그가 인생의 모든 인간들이 갖고 싶어하는 모든 것을 다 경험해보고 다 누려보고 지혜와 부와 명예와 권세와 돈과 뭐 어마어마한 것을 다 누려본 다음에 결국 이 말을 하는 거죠. 인생은 다 헛되다. 해 아래서 하는 인생의 모든, 인간의 모든 수고는 다 유익하지가 않다.
여러분, 이런 말 들으면 나는 안 해봤거든, 나는 해봐야 되겠어 하는 생각이 드시죠? 여러분, 우리가 신약에서 하나님이 도대체 우리 삶에 대해서 왜 이렇게 관심이 없을까? 하나님은 도대체 내가 이렇게 어려워하고 이렇게 힘들어하는데 도대체 내가 이렇게 어려워하는 거 하나님 아실까? 하나님의 관심은 도대체 어디 있는 것일까? 라는 우리가 질문을 갖는데, 예수님이 하시는 비유의 한 부분을 우리가 보면 이 질문에 대한 답이 있습니다. 한번 그 누가복음에 나오는 여러분들이 잘 아는 그 예수님의 비유, 그 부자와 거지 나사로 비유를 좀 잘 아시죠? 이 내용을 좀 잠깐 좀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육 장 십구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인데요. 한 부자가 있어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롭게 즐기더라. 그런데 나사로라 이름하는 한 거지가 헌데 투성이로 그의 대문 앞에 버려진 채 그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것으로 배불리려 하매 심지어 개들이 와서 그 헌데를 핥더라. 이에 그 거지가 죽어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고 부자도 죽어 장사되매 그의 음부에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여러분, 이 누가복음의 이 비유 너무나 잘 알고 계시죠? 제가 지금 여러분들에게 이 그 부자와 거지 나사로 비유를 설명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이 비유의 앞부분의 내용을 잠깐 좀 보려고 그래요. 지금 두 사람이 등장하죠. 이 부자는요, 자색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있대요. 자색옷이라고 하는 것은 쉽게 말하면 당시에 왕족, 거의 왕급에 해당되는 사람들만 입었던 옷이 자색옷이었어요. 이 부자는 그냥 부자가 아니라 어마어마한 권세가 있던 사람이에요. 그리고 돈이 얼마나 많아서 날마다 호화롭게 즐겼어요. 그리고 이 사람에게 수도 없이 많은 사람들이 와서 이 사람이 베푸는 잔치에 다 참여했어요. 그리고 얼마나 이 부자를 부러워했겠어요. 얼마나 이 부자를 칭송했겠어요. 와, 대단하십니다. 여러분들 혹시 이걸 바라고 계신 거 아니에요? 네. 어, 근데 또 한 사람이 등장하는데 이름도 나와요. 나사로. 나사로는 거지였어요. 그 거지인데 그냥 거지가 아니라 자기 몸을 잘 가수, 그렇게 가누지도 못하는 거지였어요. 이 부자의 대문 앞에서 버려졌다고 그랬어요. 사람들에게 버려지고 그 몸에 온통 헌데가 나서 그 부자 집에서 하루 잔치가 끝나고 나오는 음식 찌꺼기, 찌꺼기들을 먹고 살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 그 헌데투성이를 개들이 와서 핥을 정도로 이 자기 몸을 추스리지 못하는 너무 비참한 삶을 살고 있는 거지였어요.
여러분, 근데 이렇게 부자로 살던 이 그 부자가 어느 날 갑자기 망했다, 어느 날 갑자기 고난을 당했다, 이런 얘기 안 나와요. 그냥 죽을 때까지 부자로 살았어요. 지금 이 부자 집 앞에 살고 있는 나사로가 이렇게 고난을 겪고 이렇게 거지로 살다가 갑자기 로또에 당첨이 돼서 이야, 갑자기 멋진 삶을 살게 됐어요. 이런 얘기 아니에요. 그냥 거지로 살다가 거지로 죽었어요. 근데 문제는 둘 다 이렇게 살다가 죽었다는 거예요. 죽고 나서 이 거지 나사로는 그 천사들에게 받들려서 아브라함 품에 가고, 이 부자는 눈을 떠보니까, 죽고 나서 눈을 떠보니까 음부, 불이 타는 고통 중에 있는 그, 그 지옥에서 눈을 뜬 거예요. 이것이 이야기의 스타트입니다. 여러분, 지금 제가 이 비유 이야기를 시작한 것은 바로 뭐냐면, 하나님의 관심은요, 이 땅에서 우리가 자색 옷을 입고 부자로 살고 날마다 연락, 연락을 즐기고 호화롭게 즐기며 사는 것에 관심이 없고요, 죽은 다음에 관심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거지로 살고 헌데가 있고 너무나 나약하게 비참하게 이 인생을 사는 것보다 죽은 다음에 관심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비유가 두 사람이 죽은 다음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관심은 이 땅에 오로지 관심이 있죠? 근데 하나님의 관심은 우리가 관심 있는 이 땅에서의 삶이 아니고 바로 우리의 죽은 다음의 삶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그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고 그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서 모든 인간이 제일 가고 싶지 않은 가장 낮은 길로 가고 모든 인간들에게 어느 인간에게도 힘, 그 쉽지 않은 그 십자가의 가장 고난의 길을 가셔서 그 십자가에서 십자가에 못 박혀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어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잖아요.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구원해 주셨잖아요. 근데 그 구원이 어디로부터 구원이에요? 그 구원이 우리에게 도대체 어떤 의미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 땅에서 부자처럼 살게 되는 구원이에요? 아니에요. 바로 우리 죽은 다음에 우리의 삶이 저렇게 부자처럼 저 음부에 가지 않고 우리가 아브라함의 품, 하나님의 곁으로 가는 그 구원이라는 얘기죠. 여러분, 성경 전체가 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우리의 구원을 얘기하고 있다고 하면 성경 전체가 말하고 있는 관심은 이 땅에서의 우리의 삶이 아니고 죽은 다음에 우리의 삶이 너무 중요하다는 것을 말을 하고 있다는 또 하나의 반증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이런 이야기를 제가 하면 아는데 하고 여러분들 좀 약간 불편하시죠? 사실은 저도 이렇게 설교를 끝내놓고 눈을 돌리면 바로 뭐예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삶의 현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이 설교를 듣고 네, 다시 삶으로 눈을 돌리면 여지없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삶의 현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단 말이죠. 예전에 어떤 목사님이 그런 얘기 하셨어요. 한창 기도원들 가는 시기에 어떤 그 집사님이 너무너무 자기 삶의 문제가 많으니까 그냥, 그냥 보따리 싸들고 기도원으로 올라간 거예요. 일주일 내내 기도하고 내려오면 자기가 보따리 싸들고 기도원을 올라갈 수밖에 없었던 그 모든 삶의 상황들이 그대로 그, 사, 그 집사님을 기다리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해요. 여러분, 우리는 이 삶의 문제를, 이 삶의 현실의 문제를 사실은 외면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이 문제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 우리는 온통 이 문제에 관심이 있어요. 여러분, 이 성경 외의 모든 책을 보세요. 모든 책은 그 주제, 관심이 뭐냐면 이 땅에서 우리가 어떻게 사느냐에 대한 얘기예요. 우리가 어떻게 하면 잘 살 수 있고, 우리가 어떻게 하면 부자가 될 수 있고, 우리가 어떻게 하면 더, 어, 뭐 성공할 수 있고, 우리가 어떻게 하면 더 풍요롭게 살 수 있고, 우리가 어떻게 하면 내, 내 주체를 더 가치 있게 만들 수 있고. 여러분, 이 세상의 모든 책들은 이 땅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 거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성경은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떻게 사는 것도 얘기하고 있지만 사실은 가장 큰 중심은 우리가 이 땅에서 죽고 그 다음 삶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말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이 그래도 우리가 이 땅에 살고 있는 이 현실에 대해서 몇 가지 많은 말을 하고 있지만 결정적으로 중요한 말을 합니다. 그건 바로 뭐냐면요. 당신이 아무리 고난이 있고 당신이 아무리 힘들어도 그것은 끝이 있습니다. 당신의 인생이 아무리 고달파도 당신의 인생도 끝이 있습니다. 이 세상이 아무리 긴 것 같아도 이 세상도 끝이 있습니다. 라는 얘기를 성경이 하는 거죠. 전도서 삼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 보겠습니다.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 만사가 다 때가 있으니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으며 심을 때가 있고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으며 죽일 때가 있고 치료할 때가 있으며 헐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으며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으며 슬퍼할 때가 있고 춤출 때가 있으며, 이런 때에 대해서 팔 절까지 쭉 전도서 기자가 쓰고 있습니다. 궁금하면 그 뒷부분을 한번 찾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러분, 우리는 굉장히 지혜로운 말로 이런 말을 써요. 우리가 어떤 순간이든 이 순간 또한 곧 지나가리라, 이런 말을 합니다. 여러분, 근데 그 말 또한 이 우리가 이 땅에서 사는 순간에만 적용이 돼요. 근데 성경은 이 또한 지나가리라가 아니라 곧 다 끝나리라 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우리 인생이 항상 우리는 끝이 없다고 생각하고 살아요. 모든 인생을 사는 사람들은 끝을 보질 않아요. 그냥 마냥 내가 항상 이렇게 살 것처럼 생각해요. 성경은 여러분들의 그 고난도 끝이 있고요. 여러분들의 삶도 끝이 있습니다 라고 명확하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말로 우리는 별로 위로를 받지 못해요. 왜요? 우리 삶에, 우리 삶에 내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우리는 가장 관심이 있거든요. 당장 내가 돈 버는 것이 관심이 있고 당장 내가 성공하는 데 관심이 있지, 아이, 끝나는 거는 우리한테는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여러분, 근데 성경이 우리가 인생의 모든 시작과 끝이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을 하고 있지만 여기서 한 가지 더 우리에게 요구하는 게 있습니다. 우리가 이 인생의 시작과 끝이 있다는 것까지 깨달아도 우리가 또 놓치고 있는 게 있다는 거죠. 바로 그게 바로 뭐냐면요, 우리가 그 시작과 끝을 전혀 모른다는 거예요. 우리 전도서 삼 장 십일 절 오늘 본문이죠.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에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여러분, 이 말씀을 잘 보시면 사람들로 하여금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대요. 그 영원에 대한 사모하는 마음을 우리 마음 가운데 주, 주셨는데 중요한 건 하나님이 운행하시는 이 모든 세상의 일들은 시종이 있는데 그 시종을 사람들이 측량할 수 없게 또 깨달을 수 없게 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혹시 자기가 언제 태어날지를 알고 태어난 사람이 있을까요? 아무도 없어요. 그러면 이 세상에 사는 모든 사람들 중에 자기가 언제 죽을지를 알고 살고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아무도 없어요. 여러분, 우리가 대단한 것 같지만 우리 인생에 우리가 언제 이 땅에 오게 될지 언제 태어날지 아는 사람 아무도 없고요. 우리가 언제 이 땅을 떠나고 우리가 언제 죽을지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모든 인생들이 이렇게 자기가 언제 왔다 언제 가는지 전혀 모르는 상태로 이 땅에 왔다 가는 겁니다.
놀라운 건 이러한 것에 대해서 솔로몬이 질문을 했던 것 같아요. 하나님, 우리가 언제 이 세상이 끝나고 우리가 언제 이, 이 우리 삶이 끝나는지를 좀 알려주시면 안 될까요? 왜 이것을 알지 못하게 하셨나요? 라는 질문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거기에 대한 답을 솔로몬이 얻었습니다. 뭐라고 대답하냐면 전도서 삼 장 십사 절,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것은 영원히 있을 것이라. 그 위에 더할 수도 없고 그것에서 덜 할 수도 없나니 하나님이 행하, 이같이 행하심은 사람들이 그의 앞에서 경외하게 하려 하심인 줄 내가 알았도다. 솔로몬이 보니까 그 수도 없이 많은 역사 속에서 수도 없이 많은 인생들이 자기가 알지 못한 채로 태어났다가 자기가 알지 못한 채로 죽는 그 인생이 수도 없이 많은 인생이 쫙 있는 거예요. 근데 이 모든 인생과 이 모든 우주 만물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이 모든 일이 너무나 어마어마하고 영원해 보이는 거예요. 이것은 인간이 측정하고 측량하고 추측할 수 있는 이런 영역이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함부로 하나님 이것은 왜 이렇게 하셨어요? 하나님 이건 왜 이렇게 하셨나요? 감히 말을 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에 더할 수도 없고 뺄 수도 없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영원하다라고 지금, 지금 그 전도서 기자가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더 놀라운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기 위해서 이 모든 일을 행하셨다 그래요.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바로 뭐냐면 여러분, 우리 인생의 모든 것이 바로 우리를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의 주권이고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모든 것이 움직인다는 거예요. 우리의 삶뿐만 아니라 이 온 자연의 모든 우주 만물도 하나님 손에서 움직이고 있다는 것. 이것을 우리가 항상 깨닫고 보면 우리는 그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경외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인생이 내 주, 내 주장대로, 내 주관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고 오로지 창조주 하나님의 그 주권의 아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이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전도서 기자가 마지막에 뭐라고 설명하냐면 우리 인생들, 즉 인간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을 따라 사는 것이 가장 인간이 가장 중요하게 지켜야 될 본분이다라고 설명을 하고 전도서의 마무리를 하는 거죠. 전도서 십이 장 십삼 절 보겠습니다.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거, 내 인생은 누구 거요? 바로 내 것이 아니고 나를 주관하시는 하나님 것이다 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이 이야기의 스타트는 뭐냐면 하나님, 내 고민, 내 이 그 어려움을 언제까지 해결해 주시지 않겠습니까? 내 고난이 언제 끝나나요? 하는 질문으로 우리를 시작했는데 사실은 하나님의 관심은 우리의 삶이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죽음 이후에, 이후의 삶에 우리의 관심이 있고 이 땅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오로지 하나님의 주관 아래서 다 시작과 끝을 가지고 움직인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모든 것을 깨닫는 우리 인간들은 내 삶에 주어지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에 의해서 운행된다고 하는 그 믿음을 갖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 살아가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좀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여기까지 얘기해도 뭔가 우리는 좀 아쉬움이 있습니다. 아쉬움이 있어요. 왜요? 우리의 관심은 끊임없이 이 땅에 있으니까. 저도 이렇게 마무리하면 참 좋겠는데 신약에 예수님이 하신 말씀 중에 우리가 늘 궁금해하는 이러한 이야기에 대해서 한 번 더 우리에게 힌트를 주셨어요. 우리가 인생에 대해서 우리는 어느 누구도 우리 인생의 시작과 끝을 알지 못하는 존재들인데 그래도 우리들에게 뭔가 더 명확하게 알 수 있는 하나의 힌트를 주셨습니다. 물론 그 때와 시기를 말씀하신 게 아니죠. 여러분, 우리 인생에 있어서 우리의 고난이 언제 시작하고 우리의 고난이 언제 끝나는지 우리는 몰라요. 그죠? 그리고 우리 인생이 언제 시작하고 우리 인생이 언제 끝나는지 우리들은 몰라요. 좀 더 확장해서 이 온 인류의 역사가 언제 시작했는지 아는 사람 아무도 없고요. 또 이 인류 역사가 언제 종말로 예수님이 오셔서 언제 끝날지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근데 그에 대한 아주 중요한 힌트를 예수님이 주셨어요. 바로 뭐냐면요. 이 모든 세상의 시작과 끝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라고 말씀해 주신 거예요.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삼 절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이라. 여러분, 이 말씀이 무슨 뜻일까요? 내 인생의 고난의 시작도 예수 그리스도고 끝도 예수 그리스도예요. 내 고난의 시작도 예수 그리스도고 내 고난의 끝도 예수 그리스도시고 내 인생의 시작도 예수 그리스도시고 내 인생의 끝도 예수 그리스도시고 이 온 인류 역사의 시작도 예수 그리스도시고 이 인류의 역사의 끝도 예수 그리스도란 말이에요. 너무 어렵죠? 도마가 예수님한테 예수님 도대체 어디로 가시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이 어디로 가는지 그 길을 우리가 전혀 알지 못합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이 그 대답이 뭐냐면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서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라고 하는 것이 그 도마의 질문에 대한 대답이에요.
아마 지금 똑같은 느낌인데, 여러분, 제 인생의 고난은 언제 끝나나요? 하는데 내가 끝이야 라고 지금 예수님께서 대답하고 계세요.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하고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까요? 여러분, 우리 삶에 우리가 겪고 있는 이 모든 고난의 문제는 사실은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그 문제를 보는 그 문제의 본질을 보지 못하고 우리가 문제만 집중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이 땅의 삶에만 집중하고 있기 때문에 이야기를 우리가 잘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관심은 이 땅의 삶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도 좀 더 이해하기 쉽게 설명하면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들의 삶의 모든 문제를 다 끝을 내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의 관심은 그런 문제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는 이 삶의 모든 것이 끝나는 것에 우리가 보는 것이 아니라 항상 끝을 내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삶의 고난을 보지 말고 우리에게 생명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봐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삶 가운데 고난이 있고 자꾸 예수님만 보라고 그러고, 그러니까 우리에게 뭐가 필요하냐면 인내가 필요한 거죠. 그래서 인내가 필요하다는 것이 왜 중요한지를 히브리서, 히브리서에서 설명해 놨습니다. 히브리서 십 장 삼십육 절 삼십칠 절, 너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잠시 잠깐 후면 오실 이가 오시리니 지체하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이 세상을 시작하신 분이 이 세상을 끝내러 오시는 거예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죠. 여러분, 우리는 너무나 우리 삶의 고난의 문제가 집착하고 있지만 그 문제 역시 예수님께서 끝내실 것입니다. 여러분, 뭐든지 끝나는 것을 우리가 관심 가질까요? 그 문제를 끝내시는 분을 우리가 관심을 가질까요? 우리의 눈은 너희가 눈을 들어 산을 보라. 너희의 도움이 어디서 오는지 천지를 지으신 주 여호와께로다 라고 우리가 하는 그 시편의 고백처럼 우리는 지금 이 땅의 모든 삶의 문제에서 눈을 떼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봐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확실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시작이고 예수 그리스도가 끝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죽알성 교회 우리 날마다 예배 같이 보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께 꼭 주의 이름으로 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삶의 고통이 아무리 힘들어도요, 그 문제에 집착하면 답이 없어요. 그 문제는 예수님께서 반드시 끝내놓으십니다. 끝내주실 거예요. 그리고 더 우리가 알아야 될 건 우리 인생도 곧 끝나는 거예요.
중요한 건 그 다음이라는 거죠. 그 다음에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어떠한 영생을 주셨는지 우리가 그것을 봐야 됩니다. 그래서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는 참고 인내하고 주님만 바라보면서 견디며 사는 것이 우리 성도의 본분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살아가는 것이 인간의 본분, 성도의 본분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 주간 승리하시고 우리 삶의 시작과 끝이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이 말씀을 한 주간 붙들고 살아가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